내 집 마련 꿈, 이제는 너무 먼 이야기일까요? 전세 구 년법 들어보셨나요? 한동훈 전 대표가 이 법안에 대해 전세 실종, 월세만 남는 주거재앙이라고 강력히 경고했습니다. 과연 무엇이 문제이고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 미칠까요? 삼 분 만에 핵심만 파헤쳐 봅니다. 전세 구 년법이란 전세의 종말인가? 전세 구 년법은 임대차 계약 기간을 최대 구 년까지 늘리는 법안입니다. 언뜻 보면 임차인을 위한 것 같지만 집주인 입장에선 어떨까요? 무려 구 년 동안 보증금이 묶이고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면 보증금 가치는 계속 떨어지겠죠. 게다가 전세 보증금 반환 시기 불확실성까지. 결국 집주인들은 부담이 큰 전세 대신 매달 안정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는 월세를 선택하게 될 겁니다. 이렇게 되면 우리의 독특한 주거제도인 전세는 점차 사라지게 되고 월세만 남게 될 거라는 게 한동훈 전 대표의 우려입니다. 우리의 인생 계획에 미칠 영향. 전세가 사라진다는 건 단순한 주거 형태 변화가 아닙니다. 많은 분들이 전세 보증금을 모아 내 집 마련의 종잣돈으로 삼아왔죠. 하지만 월세 부담이 커지면 매달 나가는 고정 지출 때문에 목돈 모으기가 훨씬 어려워집니다. 이건 곧 젊은 세대의 내 집 마련 꿈을 더욱 멀어지게 하고 인생 계획 자체를 흔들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. 주거 비용의 상승은 곧 다른 생활비의 압박으로 이어져 우리 삶의 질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? 이러한 우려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현명하게 대비해야 할까요? 한동훈 전 대표가 이 법안에 대해 전세 실종, 월세만 남는 주거재앙이라고 강력히 경고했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? 댓글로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